이 더운 여름을 더 뜨겁게 해줄 새 확장팩 심즈의 사랑법이 출시가 됐는데요. 사랑 나누기 1위 국가답게 <laughs> 이번 팩 출시를 기념하며 사랑의 계절이라는 이벤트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난번에도 심리단길이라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참여율이 굉장했어요. 이번에도 온라인, 오프라인 두 곳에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이번 사랑의 계절이라는 이벤트는 심즈 속 사계절에 맞게 데이트룩을 코디하는 이벤트입니다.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여름을 맡게 돼서 시원한 여름에 찰떡인 데이트룩을 입고 지금 건축하는 부지에 놀러와 볼 예정인데요. 이 건축에 대한 TMI들은 이벤트 소개 후에 더 자세하게 얘기해드릴게요. 온라인 이벤트 참여 방법을 한 줄로 정리해본다면 한 가지 계절을 선택해서 NOCC로 데이트룩을 코디하고 갤러리에 해시태그와 함께 공유한 다음 구글 참가폼에 착장 스크린샷을 첨부하면 끝입니다. 쉽죠? 이 데이트룩 이벤트에서는 CC나 모드를 사용하시면 안 되니까 모드 폴더를 잠시 백업해서 빼두시거나 게임 옵션에서 커스텀 컨텐츠 옵션을 잠시 해제하고 새 게임을 만드셔서 심을 생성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룸메님들은 어떤 계절을 선택해서 데이트룩을 코디할지 너무 궁금한데요. 봄을 선택해서 가볍게 피크닉 룩으로 꾸미거나 여름이니까 워터밤 룩도 좋을 것 같고 가을에는 캠핑장에서 데이트하는 컨셉, 겨울엔 사랑스럽게 니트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사계절 모두 참여가 가능해요. 대신에 각 계절별로 한 번씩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계절을 다 참여하신다면 갤러리에도 4번 공유, 구글 참가폼도 4번 작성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좀 번거로울 수 있지만 4번 다 참여하면 이벤트 확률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계절별로 데이트룩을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사랑의 계절이라는 이름 때문에 사계절 팩이 꼭 필요한지, 심즈의 사랑법 팩이 꼭 필요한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는 팩 제한은 없기 때문에 가진 팩으로 자유롭게 코디를 하실 수 있고 카스 창에서는 평상복 첫 번째 탭에다가 코디를 해주시면 됩니다. 참가 폼 작성하실 때 심 스크린샷을 첨부해주는 게 있는데 스샷 보정이나 포즈팩 없이 최대 3장까지 제출할 수 있고 이 중에 코디가 잘 보이게 전신 사진을 꼭 포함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 각 계절별로 5분씩 총 20분을 선정해서 원하는 심즈 팩 코드, 심즈 공식 굿즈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프라인 이벤트는 30분의 심머들을 모시고 EA Korea 본사에 있는 행사장에서 새 확장팩을 같이 플레이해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이벤트예요. 우리가 같이 모여서 심즈를 플레이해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저는 아마 남은 생 <laughs> 동안에도 없을 것 같은데 이 심즈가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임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우르르 가서 PC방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오프라인 이벤트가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행사에 참여하시게 되면 신규 확장팩 심즈의 사랑법을 직접 플레이해보실 수도 있고 심즈에 대한 퀴즈 맞추는 시간도 있다고 합니다. 무슨 문제들이 출제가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나중에 룸메님들 참여하시면 저한테도 문제 한번 내주세요.
이게 또 끝이 아니라 10분 동안 제시된 조건의 심을 만드는 심만들기 챌린지 같은 것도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참 이 행사에는 베이비하품님 그리고 김래일님도 같이 참여를 하신다고 하니까 약간 소규모 팬미팅처럼 또 심즈 유저들의 모임처럼 되게 편안하고 특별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오시는 분들께는 심즈 팩포드, 심즈 공식 굿즈, CJ 상품권도 선물로 많이 나눠드릴 예정이라고 해요. 너무 재밌겠죠? 근데 이 오프라인 이벤트에 참여할 30분은 코디 이벤트 참가 폼을 작성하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한다고 하니까 이 재밌는 행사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꼭 온라인 코디 이벤트에도 참여하셔야 합니다. 이벤트 참여는 7월 26일부터 8월 11일까지, 오프라인 이벤트 추첨 통지는 8월 12일 개별 연락이 된다고 하고요. 코디 이벤트 발표는 8월 19일 월요일에 커뮤니티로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재밌는 행사 다녀오셔서 어땠는지 나중에 썰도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이제 건축 얘기 해볼까요? 이번 건축은 보시다시피 수영장인데요. 심즈의 사랑법 확장팩 주제가 사랑에 관한, 특히나 어른들의 사랑에 관한 컨셉이 짙은데 룸메님들이 저에게 이제야말로 빨갛고 화끈한 그런 자극적인 건축을 할 때가 아닌가라는 얘기도 최근에 좀 해주셨어요. 사실 그래서 저도 벼르고 있긴 했거든요. 근데 마침 이번 사랑의 계절 이벤트 중에 여름 코디를 영상에서 보여주시면 좋겠다고 해서 아, 그럼 난 수영장으로 가야겠다. 우리 심들 고급스러운 풀파티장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수영장으로 굳이 유형을 선택하면 어린이 심들도 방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수영장이 아니라 나이트클럽으로 지정을 해서 어른 심들만 들어올 수 있게 해봤고요. 평소에 제가 좋아하던 휴양지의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낡은 그런 분위기 대신에 심즈의 사랑법팩에 포함된 번쩍번쩍한 아이템들을 활용해보기로 했습니다. 대리석 타일과 가죽 벽지, 세련된 라운지 가구들을 먼저 쭉 둘러보고 색감을 고민하기 시작했는데요. 우선 이곳을 밤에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는 블랙 모던 컨셉으로 정해놓고 포인트 컬러를 원래는 레드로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진짜 솔로 지옥처럼 불빛을 빨갛게 하고 활활 타오르게 <laughs> 자극적이게 할 생각이었는데 데이트 앱으로 이곳에 방문을 할 심들이 조금 더 핑크빛으로 물들었으면 좋겠어서 살짝 부드러운 느낌으로 핑크색으로 포인트 컬러를 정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아요. 핑크로 해놨더니 낮에도 자연스럽게 예쁘더라고요. 이 풀 바 건축에서는 저랑 정말 친하지 않은 템들을 많이 사용해서 새롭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번에 진짜 새로운 게 하나 추가됐어요. 바로 곡선 수영장이 추가됐는데 기본 게임 업데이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부드러운 모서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편법 아닌 편법들로 NOCC 건축을 해왔는데 원형방 배치하는 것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곡선 수영장을 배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부지는 공간을 구성할 때 큰 수영장 하나가 아니라 곡선 형태를 많이 보여줄 수 있게 군데군데 수영장을 쪼개서 배치해봤습니다. 누가 봐도 곡선 수영장 처음 써서 신난 사람처럼 너무 쪼갰나 싶은데 여기는 운동을 하러 오는 수영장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중앙에는 DJ 부스를 배치해서 춤출 수 있는 무대도 만들어줬고, 지하실 배치를 활용해서 바텐더가 출근하는 바를 수영장 물쪽이랑 이어진 것처럼 겹쳐서 연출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수영하다가 물에 잠긴 바스툴에 앉아서 쉬기도 하고 좀 새로운 플레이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신경 썼던 건 이 풀 바에 와서 심들이 불타오를 수 있게 온수욕조, 그리고 돗자리, 청소도구함, 샤워부스 이렇게 좀 군데군데 배치를 해봤는데요. 무슨 용도로 써야 하는지는 룸메님들이 더 잘 아실 테니까 이 뜨거운 여름을 더 뜨겁게 할지 수영장에서 잠시 식힐지 재밌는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건축 과정은 조금 더 남았거든요. 마저 시청해주시고 저는 잠시 후에 여름 데이트룩으로 코디한 심을 데리고 여기로 와서 완성된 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만나는 저의 NOCC 심 세미인데요. 완성된 부지로 데이트를 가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데이트룩을 입혀봤습니다. 저는 사계절 중에 여름을 선택해서 이렇게 꾸민 건데 심즈의 사랑법 액세서리, 파라노말 아이템팩의 상의, 영화 보는 날 아이템팩 바지, 다세대 주택팩 샌들까지. 제가 건축한 부지가 핑크색이 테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씩 핑크가 들어간 걸로 입혔고, 이 심이 자체가 원래 좀 too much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패턴 들어간 거 하나 포인트를 딱 줬습니다. 그리고 데이트룩이라고 생각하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오늘의 데이트 장소는 그 풀 바이기 때문에 약간 물놀이도 가능할 정도로 코디를 해봤어요. 어떤가요? 근데 이 심이 지금 뭐 애인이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여기 큐피드의 조언 앱에서 썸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접속해 볼까요? 아니 내 프로필 사진 이거야? 프로필용 셀카를 찍으세요. 지금 찍는 건가요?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지금 이 얼굴보다 이 얼굴이 더 나은 것 같아. 그 포즈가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내 프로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저는 외향적이고 음악 애호가예요. 이렇게 선택할 수 있구나. 지금 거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제 또래가 좋으니까 청년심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커플 매칭을 하면 되나요? 우와, 우와! 이것도 되게 설레이네? 이 마을에 있는 남심 중에 내 취향을 찾아주는 건가? 아! <laughs> 처음부터 돈. 아니, 이 사람 그 유료 아이템 같은 거 쓴 거 아니야? 자기 상의 노출하게 하려고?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집 위치도 나오네? 그리고, 어? 이거는 랜덤심이 아니네? 아, 이게 그 갤러리랑 연동이 되는 건가 봐요. 다른 유저가 만든 심이 올라오기도 한다. 아, 요렇게 봐봐. 랜덤심은 이렇거든? 아니, 이러면은 만나볼 만하지. 이봐. <laughs> 아니, 저 심 만나야 되겠는데요? 알버트. 칼렙? <laughs> 이게 또 요런 재미가 있단 말이야? 라이언. 아, 7명까지만 할 수 있구나. 아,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했는데도 똑같은 사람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두 번까지만 할 수 있나 봐요. 다음 새로 고침까지는 12시간이 남았다고 하는데, 아니, 아까 그 심 마음에 들었는데, 아, 괜히 새로 고침했다. 전 똑같은 심들이 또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 여기, 왕자다. 왕자 만날까? <laughs> 트래비스 한번 만나볼까? 이 심도 되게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거든요? 그래. 그래, 왕자 한번 만나보자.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좋아요. 아, 좋아요를 누르면 여기에서 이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구나. 그러면 15명까지도 심을 추가할 수 있대요. 상당히 여러 다리 플레이가 <laughs> 가능하겠는데? 지금 바로 데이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 앱에서 이제 연락을 한 거지. 저 윌로우 크릭의 유명한 왕자님이라 들었는데요. 우리 일단 만나서 얘기해볼까요? 이벤트가 두 가지 있네요. 일단 탐색하며 알아가는 데이트랑 낭만적인 데이트, 이렇게 두 개를 할 수 있고, 낭만적인 회복 데이트라는 게 또 있어. 이거는 애인 사이가 조금 삐그덕거릴 때 그때 하는 것 같고, 우리는 아직 프사밖에 못 봤기 때문에 좀 탐색을 해야 되겠죠? 오, 데이트. 뭐야, 손님도 추가할 수 있어? 아, 그건 좀 저희는 둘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어요. 와, 그리고 이런 게 있구나. 사교 행동 같은 거. 스킨십? 첫 만남에? 일단 좀 알아가는 걸로 하고, 보드게임 뭐 이런 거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그리고 춤도 추고 수영도 하고. 몇 개까지 선택할 수 있어? 되게 많이 선택할 수 있는데? 다 선택할 수도 있나 봐. <laughs> 너무 많은데 이거는? 그래서 요렇게 5개만 선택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장소. 장소는 제가 조금 전에 완성했던 더블하트 풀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왜 데이트 상대가 어딨죠? 지금 도착했네! 뭐야, 지금 나 첫눈에 지금 첫인상이 괜찮다는 거야? 자, 스코트 트래비스 데이트 상대라고 떠있는데요. 어머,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날 보기만 해도 이렇게 사랑이 샘솟는 거야? 자, 관계. 아, 끌리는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묻기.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구나. 자세히 알아보기. 얼마나 매력적인지, 아, 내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그런 거 설명하는 거야? 제 첫인상이 나쁘지 않아, 뭐야. <laughs> 아, 그래, 들어가서 얘기할까요? 그러면은 둘은 좀 자유시간을 갖게 두고 그 사이에 저는 건축 완성된 거를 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이름을 뭘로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심즈의 사랑법 팩에 있는 네온 스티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간판처럼 좀 꾸며봤어요. 근데 여기 하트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여기를 더블 하트 풀바라고 이름을 지었고, 이 큰 건물이 멀리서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약간 홈플러스 윗부분 같기도 <laughs> 한데 약간 탑처럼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앞에서 봤을 때는 큰 장식도 없이 딱 블랙 그 자체거든요. 근데 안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건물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얘네 뭐해? <laughs> 어? 아, 내가 마사지 해주는 거야?
야, 트래비스 얘 이런 식으로 여자들 꼬시나 봐. <laughs> 그래요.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어쨌든 <laughs> 여기는 요렇게 양쪽으로 출입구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커플룸이 있고 이쪽에는 사우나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사지실 안쪽에는 함께 사랑을 나눌 수도 있는 창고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도 사랑을 나눌 수 있겠죠. 아주 곳곳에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높은 탑 안에는 사실 이렇게 다 뚫려 있는 구조예요. 그래가지고 이 돗자리를 깔기 위해서 난로도 피워놓고 좀 편안하고 그나마 여기가 좀 조용한 그런 공간이고요. 이 건물은 제가 왜 짓게 됐냐면 원래는 그냥 야외 부지 그 자체로 두려고 했는데 화장실이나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커졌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laughs> 그 옆에 작은 요 네모 건물은 화장실 겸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건물을 다 보여드렸는데 건물 앞에 이쪽에서는 이제 좀 편안하게 앉아서, 요게 사실 TV거든요. TV도 볼 수 있고 여기서 좀 수다도 또 떨 수 있는 그런 의자 많이 만들어봤고, 이쪽에는 얘네 여기 앉아 있었구나. 여기가 진짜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공간이거든요. 이렇게 라운드형 바에 앉아서 요 뒤에는 이렇게 폭포도 또 흐르잖아요. 그래서 아주 시원한 분위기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뒤쪽에는 DJ 부스를 마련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에 투명하게 댄스 플로어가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춤을 출 수 있는, 요렇게 춤출 수 있는 무대 양옆에도 수영장이 있는데 이쪽에 바텐더가 한 분 서 계세요. 근데 정말 슬프게도 이 바텐더는 손님에게 음료를 내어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게 구조상 이 바는 지하에 있고 이 수영장에 잠겨있는 이 바스툴은 이 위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서로는 만날 수가 없어. 앉을 수는 있어. 요렇게 바 분위기, 시원한 바 분위기를 낼 수는 있지만 음료를 여기서 주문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싶을 때는 여기 가운데 있는 메인 바에서 음료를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씩 해가 지고 있네. 이쪽에 우리 같이 와볼까? 여기에서 불 피워놓고 이야기 좀 하자. 여기는 이제 썬베드 쭈루룩 있고 이쪽에 온수욕조가 있습니다. 여기서 좀 조용한 시간 또 보낼 수 있겠죠? 여기도 바텐더가 이렇게 있기는 한데 여기 앉은 상태에서 주문은 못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겹쳐놓은 이 바들은 약간 예쁜 디자인을 위한 것이다. 왕자 왜 혼자 <laughs> 앉아있어? 내 심 어디 갔니? 여기서 우리 같이 춤추자. 같이 춤추는 건 할 수 있잖아.
함께 춤추기. 그리고 심들 춤출 동안 또 구경을 해보면 아까 여기 화장실 가는 길에 여기 웨딩 아치가 <laughs> 뜬금없이 있긴 한데 여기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고 연인심이랑 같이 왔을 때 그냥 우리 둘만의 조용한 결혼식을 올리자. 그래서 여기 와서 할 수도 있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 웨딩 아치도 하나 배치를 했고요. 이쪽에 분수대를 채워서 과일 펀치나 초콜릿 같은 거 음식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여기 조용한 데 좀 앉아서 얘기해볼까요? 어? 뭐야, 데이트 벌써 끝났어? 좀 열심히 알아가 봤어야 되는데. 심의 가족 가방에 선물을 줬는데요. 로맨스 제1권. 지금 저 연애 기술이 너무 낮아서 좀 공부하고 오라는 뜻에서 주는 거였을까요? 갔어? 왕자 갔어? 왜 왕자라고 하냐면 저 심이 여심 둘이랑 살거든요. 근데 그 여심들이 이 남자를 약간 좋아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 가나봐. 지금 가고 있나봐. 어떤 상호작용을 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 새로운 사람을 찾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laughs> 여긴 밤에 더 예쁜데 밤까지 좀 보고 가지. 해가 진 더블하트 풀바의 모습입니다. 전 오늘 큐피드의 조언에서 알게 된 트래비스랑 핑크빛으로 물들진 못했지만 여름과 풀바에 어울리는 데이트룩을 입고 이 장소에 온 건 너무 재밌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기분이었는데요. 롬매님들도 오늘 소개해드린 이벤트 내용 참고하셔서 데이트룩 코디도 하고 푸짐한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을 확인해주시고 더블하트 풀바도 많이 놀러와주세요.